这是来自于郭文贵先生和新中国联邦就以色列与 哈马斯的战争给以色 列的预警。
궈원구이 선생과 신중국 연방이 이스라엘과 하마스와의 전쟁에 관해 이스라엘에게 보내는 인도주의적 경보입니다.
该预警来自于新中国联邦的 独家情报，是新 中国联邦 的战友用生命传递出来的情报。
이 경보는 신중국 연방의 독점 정보이며 신중국 연방 전우가 목숨 걸고 전달된 정보입니다. 궈원구이 선생은 이틀 전에 정보를 입수했으며 이미 미국 관련 당국에 전달했습니다.
郭 先生是于如果按照今天的时间 算的话，应该是 2天前获得了该情报，并已经传递给 了美国的相关部门。
이 정보가 다시 정치적으로 악용되는 것을 막기 위해 현재 페이페이쇼에 위탁하여 신중국 연방을 대표하여 다음 정보를 공개합니다.
但是为了防止情报再一次的被政治化、被利 用，现在受请 菲菲秀代表新中国联邦公开发布以下的情报。
신중국 연방은 어떠한 정치적 성향이나 이해관계도 없습니다.
新中国联邦没有任何的政治的倾向，也没有任何的利 益诉求。
우리가 반대하는 것은 하마스와 테러리즘입니다.
我们反对的是哈马斯和恐怖主义。
인도주의적 이유로 우리는 무고한 민간인이 테러리스트에 의해 살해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出于人 道主义，我们不愿意看到无辜 的平民 受到恐 怖分子的杀害。我们希望以色列、巴勒斯坦、美国和全世界爱好和平的人 能够听到我们的声音。
우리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미국, 그리고 평화를 사랑하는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의 목소리를 듣기를 원합니다.
好，以下是情 报的具体的内容。
다음은 구체적인 정보입니다.
哈马斯的背后有一股政治势力，在 武器、战略 战术、物资等方面给予支持。
하마스 배후에는 한 무리의 정치 세력이 존재하며 이는 무기, 전략전술, 보급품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하마스의 다음 전략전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哈马斯接下 来的战略是：第一步， 要把以色列军队从地面引诱到加沙。
첫 번째 단계는 이스라엘군을 지상에서 가자 지역으로 유인하고 하마스가 사전에 설치된 전례 없는 살상무기로 특히 원격 제어가 가능한 장거리 슈퍼 폭탄 등 무기로 이스라엘군의 막대한 사상자를 발생시킬 것입니다.
哈马斯在 加沙已经布置了大量前所未 有的杀伤性武器，特别是预先埋置在地下的远程 遥控式超级 炸弹，会给以色列军队带 来大面积的杀伤。
두 번째 단계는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에 진입하면 골란고원에서 이스라엘을 향해 전례 없는 신형 무기가 대량으로 발사될 것이며 주로 에너지 시설과 기타 중요 시설을 겨냥할 것입니다.
第二步，如果以色列军队进入加沙，那么格兰 高地会有 大量的 从未有过的新型武 器射向以色 列，主要是针 对以色列境 内的能源设施和其他的重要设施。
세 번째 단계는 이집트 방향에서 사전에 배치된 초한 무기, 암살단 등을 이용하여 이스라엘 본토를 공격할 것이며 핵심 장소에는 심지어 자살폭탄을 사용할 것입니다.
第 三步，同 时从 埃及方向用 早已布置的超限武器，敢死队等会直接杀向以色列的本土，关键的 地方会使用自杀式炸弹。
네 번째 단계는 이런 상황이 발생할 경우 이스라엘은 초토화될 것이며 미국과 영국이 전쟁에 개입할 수도 있습니다.
第四步，以色列如 果遭遇这些情况会元气大伤，那么 那个时候英美有可能介入战争。
하지만 영국과 미국이 개입하든 안 하든 전쟁은 이제야 막 시작되는 것입니다.
无论英美是否介入战争，这时的 战争才刚 刚开始。
그 후 하마스는 더 새로운 전투 방식과 더 새로운 무기를 사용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신중국 연방은 어떠한 정치적 성향이나 이해관계도 없으며 우리가 반대하는 것은 하마스와 테러리즘이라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其后，哈马斯会使用 更新型的作战 方式和更新型的武器。好，以上是郭先生希望我传递出来的这个情报。那我们再次 强调，新 中国联邦没有任何的政治倾向，也没有任 何的利益 诉求。
인도주의적 이유로 우리는 무고한 민간인이 테러리스트에 의해 살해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我们反对的是哈马斯和恐怖主义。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미국, 그리고 평화를 사랑하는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주길 바랍니다.
我们出于人道主义，我们 不愿意看到无辜的平民受到恐怖分子的杀害。我们希望以色列、巴勒斯坦、美国和全世界爱好 和平的人能够听到我们的声音。
미국 동부시간 2023년 10월 13일 21시 25분 MDC에서.